점 D를 지나고 직선 L과 평행한 직선 M을 그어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점 D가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. 얘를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을 텐데 조건이 있었습니다. 직선 L과 평행해야 돼 라고 말이죠. 그러면 직선 L이 이렇게 살짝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비스듬한 직선이니까 우리도 안 만나게 그려야 되잖아요. 평행하니까. 그래서 살짝 비스듬하게 점 D를 지나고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점, 음, 직선 이제 M 그렸습니다. 그럼 일 번. 직선 L과 점 D 사이의 거리를, 거리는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직선하고 점 사이의 거리. 자, 거리는 어떤 도형이든 간에 그 두 도형을 이어주는 가장 짧은 선분. 그러니까 수직과 관련이 있었습니다. 따라서 점 D에서부터 직선 L에 내린 수선 어디예요? 여기네요. 즉, 선분 디비의 길이가 거리가 되겠어요. 그래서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직선 M이 얘인데 M과 A 사이의 거리는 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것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니까 점에서 직선을 이어주는 선 중에 가장 짧은 선을 그려주려면 그래요. 이렇게 수선을 내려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수선의 발까지, 즉 이 선분의 길이입니다. 어, 근데 선생님 자가 없어서 이거 못하겠어요. 아니, 꼭 이 길이가 아니더라도 우리 친구들 보세요. 지금 L 위에는 점 A뿐만 아니라 B도 있고 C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선분의 길이랑 똑같은 건 누구겠어요? 이 길입니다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얘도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, 그럼 저, 어, 직선 M하고 점 C 사이의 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선 그었을 때 어때요? 이 길이도 똑같이 선분 비디의 길이랑 같아요. 그래서 삼 센티미터가 되겠죠? 아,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직선 L 위에 있는 세 점 중에 어느 점에서 수선을 내려도, 여기서 내려도, 여기서 내려도, 여기서 내려도 다 어떨까요? 그래요. 다 길이가 같을 겁니다. 이것이 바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두 직선 L과 M 사이의 거리 또한 마찬가지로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아하, 그럼 정리해 볼게요. 어떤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일정할까요? 평행한? 수직인? 그래요. 우리 평행한 두 직선이 있을 때 이 사이의 거리 이렇게 이제 어디에서 그려줘도 다 일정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
즉, 평행한 두 직선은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수직인 두 직선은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일정한 이유가 뭐예요? 아무리 쭉쭉쭉 늘려도 만나지 않기 때문이잖아요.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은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이유까지도 우리 친구들이 꼭 챙겨주세요.